오늘 오전에는 숙소에서 어, 밀린 뱅킹 업무를 좀 하고 어, 인터넷으로 리우데자네이로 가는 버스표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결제가 안 돼서 어, 할 수 없이 직접 사러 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약 어, 이 점 오 킬로미터 걸어가야 됩니다. 어, 역 앞을 지나가게 돼서 어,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 주유소인데 여기는 에탄올을 파네요. 삼 점 칠 헤알, 어, 천 원이 약, 아, 안 되네. 예. 순복음 교회가 어, 여기에도 있네. 순복음 상파울로. 강 표시가 있더만 여긴가? 좀 더 큰 냇물이 나오네요. 아까 그 다리에서 좀 더 걸어왔더니 맵 보고 터미널 찾아오는데 여기가 아마 터미널 같은데, 티에테 버스 터미널. 예, 여기도 아니고 겨우 저쪽에 터미널이라고 하는 글씨를 찾았습니다. 예, 버스 터미널 실내인데 굉장히 넓으네요. 큽니다. 이쪽에는 안 보이던 이, 어, 티켓 오피스가 잔뜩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찾아보면은 플릭스 버스가 여기 있는데 여기 사무실은 안 보여요. 어, 다른 데 두고 있나? 아니면 인터넷으로만 판매하나? 뭐 되게 백이 넘네. 백, 현재까지 제일 싼 게 백오 헤알. 내일 모레 리우데자네이로 가는 버스표 어, 다섯 군데 정도 들렀습니다. 그래서 제일 싼 데가 어, 여기가 백일 헤알이 제일 싸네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끊기로 했습니다. 터미널에서 걸어서 시내 쪽으로 들어가려면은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쪽은 보행로가 없습니다. 내놨습니다. 고가도로 바짝 붙여가지고 아, 저 나무는 기가 막히네. 아까 터미널 갈 때는 저 앞에 고가도로처럼 보이는, 예, 그 다리를 건너서 갔고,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다리를 지금 건너서 숙소 쪽으로 아, 걸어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어떤 사람이 지나가면서 말을 걸었는데 <laughs> 깜짝깜짝 놀랍니다. 여기는 휴대폰 꺼내 들고 있으면 날치기들이 많아서. 또 여기 숙소 근처 한인타운에서 음, 점심으로 간단하게 샐러드하고 저 드래프트 비노 어, 포도주네요. 기차역 앞에 있는 공원입니다. 나무들이 좋으네요. 입구에 앉은 저 친구는 네 병째를 마시겠습니다. 사 리터.
Da América Latina, o Albert Einstein e o Sírio-Libanês. O cliente amigo pode contar
밤이 되면은 저 노숙자들이 다 외출을 하나 봐요.
이월 이십삼일 아침입니다. 여덟 시 이십 분 정도인데, 에, 상파울루에서 그래도 볼 게 있다면은 뭐 대성, 대성당이 있다고 합니다. 도착 첫날, 어, 가보려고 찾아갔었는데 못 찾았어요. 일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거리가 한산하고 조용합니다. 일요일 아침부터 열심히 노네. 어딜 가나 저렇게 노숙자들이 널려 있습니다. 요 길을 이렇게 빠져나오니까 바로 대성당이네. 뭐 규모나 미적인 측면에서 유럽의 오래된 성당들, 대성당들하고는 비할 바가 못 되지만은 이게 그래도 상파울루에서 제일 유명한, 어, 랜드마크 명소 중에 하나랍니다.
Dai aos outros e a vós será dado. Mais uma vez, mais, mais forte. Perdoai e vos será perdoado.
여기는 뭐 강아지도 많이 모여있고 오토바이도 많이 모여있고, 어, 여러 동호회원들이 만나는 장소인 모양입니다. 강아지 동호회들은 이제 돌아가는 모양인가? 예, 여기 대성당의 바로 뒤편. 여기는 구글 맵에서 명소 중 하나라고 하는 리버 다데, 리버데이드, 뭐라고 읽어야 되나? 라고 하는, 에, 거리입니다. 여기 이렇게, 어, 벼룩시장은 아니고 장터네요. 지금 아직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밖에 안 됐는데, 어, 사람이 제법 많이 북적댑니다. 일본 슈퍼마켓입니다. 뭐 대부분 다 있네요. 일본에서, 아, 한국 것도 이렇게 고추장도 있고, 우동, 신라면은 어디 가나 있긴 해. 불닭볶음면.
일본 교민이 제일 많은 나라 도시가 요 상파울루라고 누군가 그러던데 뭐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뭐 일본 정원도 있고 도리도 세워져 있고 일본 슈퍼도 있고. 봉해치로가 코리안 타운이 있다면 리버데이드 리베르다데 여기는 어, Japanese town이네요. 그런데 봉해치로는 사람이 없이 한산한데 반해서 여기는 어, 사람이 아침부터 엄청납니다. 어, 물론 오늘이 일요일이긴 하지만은 어, 그거 감안해도 어, 차이가 많이 있네요. 요 야대 노점 음식점들도 다 음, 일본 음식 간간히 한국 음식 섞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네요. 브라질이 한 가지 좋은 게 어, 내가 이십일 일 새벽에 여기 상파울루 공항에 도착해서 지금 이십삼 일 오전까지 여기 브라질 현금을 한 푼도 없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장소에서 숙박비라든가 택시비, 그 다음에 음식점 뭐 이런 데가 다 카드가 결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온 거리가 지린내가 진동을 하는데 이게 다 소변 자국이겠죠. 는 도로 위를 가로지르는 이와 같은 육교가 여기저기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공원 밑으로 도로를 이렇게 내놨네. 자전거 탈 때가 생각이 나네. 돼지가 일 킬로그램에 육십인데 제일 작은 거 골라서 달라고 했는데 칼집 내보더니 아직 덜 익었답니다. 그래서 더 큰 거 가져가라는데 큰 거는 뭐 도저히 먹을 자신이 없어서 어, 망설였더니 기다리랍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요 여기 루츠 스테이션입니다. 루츠 숙소인 발코니 호텔이 요 바로 뒤에 있고요. 어, 요 미술관 저기가 티켓 오피스인데 삼십 헤알입니다. 칠천오백 원. 그래서 어, 지불하려고 했더니 에, 그 티켓 판매원 아가씨가 육십 넘었냐고 그래서 그렇다고 했더니 육십 넘으면은 모든 게 에, 무료랍니다. 둘러봤는데 전시 작품들이 꽤 됩니다. 주로, 어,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어, 근대 천구백 년도, 어, 육십, 칠십 년대까지의, 작가들 작품. 가까이에 저렇게 첨탑으로 높은 건물이 며칠 전부터 보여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노숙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른 데도 뭐 흔하게 있는데 여기는, 어, 수십 명, 백 명 이상씩 이렇게 모여 있어요. 이십사 일 오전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여기 티에테 버스터미널에, 에, 우버 택시 타고 도착했습니다. 일곱 시 차 리우 데 리우 데 자네이로 가는 차를, 아, 탈 예정인데, 여기는 브라질 전국뿐만 아니고, 어, 국경을 넘어서 가는 버스들 터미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터미널이 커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 앞에서 이 열인데. 음.